네, 반갑습니다. 허브경제TV입니다. 이번 시간에는 진원생명과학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하루도 굉장히 수고 많으셨고요. 화면 왼쪽에 보시면 저희 또 공식 텔레그램 채널이 있습니다. 이렇게 또 요청 주시면은 하루를 마감하는 허브리핑까지 무료로 배포해드리고 있고, 탑3 종목 그리고 장중 이슈들 발빠르게 아무거나 막 갖다 올려드리는 게 아니라 정말 장중에 필요한 내용들만 올려드리고 있기 때문에 저희 대문 보시면은 텔레그램 허브경제 픽 이런 사진이 있습니다. 바로 누르시면 입장 가능하시니까 들어오셔서 좀 도움되는 내용 받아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진원생명과학 보도록 하겠습니다. 사실 진원생명과학 보는데 에스케이바이오사이언스 백신 상반기 상용화 기대감 up, 이걸 왜 갖고 왔냐 라고 하실 수 있는데, 지금 오늘도 기사화된 게 이제 화이자의 경구용 치료제가 우리나라에 이제 들어올 가능성이 매우 높아졌죠. 유통을 유한양행이 맡는다라고 하는데, 만약에 진짜 화이자의 경구용 치료제가 굉장히 효과가 좋아서 실제로 이제 코로나 환자 치료하는데 굉장히 좀 혁혁한 공을 세운다면, 나머지 코로나 치료제 경구용이든 흡입형이든 그 진행을 하고 있는 기업들에게는 어떻게 보면 자리를 뺏길 수 있는 거죠. 그러니까 선점 당할 수 있는 거죠. 그렇기 때문에 이거를 화이자 경구용 치료제의 부작용을 응원해야 되는 건 아닙니다만, 어쨌든 치료제의 임상을 하고 있는 기업들에게는 조금 아쉬울 수 있고, 그죠? 그리고 또 에스케이바이오사이언스의 백신이 상반기 우리나라 이제 토종 백신 상용화가 된다면 여전히 또 우리나라 안에서 임상을 하고 있는 바이오 기업들은 굉장히 또, 백신 기업들은 또 슬프겠죠. 그래서 경구용 치료제 국내 임상 현황을 보면은 진원생명과학 이상 이렇게 나와 있어요. 근데 아시겠지만 백신도 하고 있죠. 진원생명과학. 흡입형 치료제도 하고 있죠. 근데 진원생명과학이 그래도 작전을 좀 잘 짰어요, 사실. 그죠? 우리가 이제 이걸 보면서 예전에 이제 제넥신이 부스터샷 쪽으로 방향성을 돌려가지고 주가가 완전 안 좋아졌다 했는데, 미국에서 이제 부스터샷 승인 받고 요런 부분들, 국내 백신의 경쟁력을 차라리 이 부스터샷에서 찾는다라는 거는 좀 괜찮은 좀 전략이지 않았을까 생각이 됩니다. 그죠? 근데 주가도 하루 정도 반짝인 게 좀 아쉽긴 합니다만, 어쨌든 에스케이바이오사이언스 기본 접종 완료 550명 대상 임상 진행하고, 진원생명과학, 아이진 등도 해외에서 임상 계획을 밝혔죠. 진원생명과학은 미국에서 FDA고, 아이진은 호주에서 임상 승인 받고, 그죠? 그렇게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쭉 보면은 자꾸 다 에스케이바이오사이언스 얘기예요.
진원생명과학 후보물질 GLS5310은 부스터샷으로 접종하는 미국 1상을 미국 식약 의약품 FDA죠. 승인을 받았다. 그래서 mRNA 백신과 아데노 바이러스 전달체 백신을 접종한 그 대상자한테 5310의 부스터샷을 접종해가지고 효과가 더 있는지 안전한지 이런 것을 이제 평가하겠다. 근데 이번에 1상을 들어갔기 때문에 조금 시간도 당연히 걸리겠습니다만, 사실 제일 중요한 거는 시장에서의 관심도일 가능성이 굉장히 커요. 어떠한 재료, 어떠한 모멘텀을 가지고도 별것도 아닌 거 가지고 엄청나게 부풀려서 주가가 많이 올라가는 기업도 있고, 진짜 좋은 건데 시장에서 그렇게 반응을 안 해주는 재료들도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시장에서 어떻게 반응을 해주는지 그걸 최우선으로 좀 집중해서 봐야 되지 않을까 생각이 됩니다. 5310은 주사기를 통해 백신을 피부 내로 투여한 후에 피부 위에 볼록 올라왔을 때 흡인 압력을 가해서 더 잘 들어가게 하는 방식이다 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그리고 뭐 코스프레 접종을 병용한 접종군을 비교하는 연구도 진행이 된다. 뭐 좋은 거는 뭐 다 같이 해서 시너지 효과 내면 최고 좋은 거지 않겠습니까? 네, 그렇게 한번 봐주시면 되실 것 같고요. 다만 좋든 안 좋든 중요한 건 주가가 올라가야 되는데 참, 주가가 지금 살짝쿵 아쉽게 좀 머물러 있는 부분이 좀 있죠. 그래서 어제도 우리가 확인을 했습니다만 조금 의미 있다라고 판단할 수 있는 가격 구간들, 그렇죠? 요런 가격 구간들에서 일단 한번 브레이크를 걸어준 부분은 다행이다. 그래서 지금 현재로서 가장 우리가 기대할 수 있는 부분은 뭐 갑자기 뭐 이렇게 있다가 이렇게 확 가는 것도 뭐 물론 제일 좋겠죠. 하지만 엄청난 진짜 뭐 완전 파워풀한 뭔가 시장의 참여자들이 모두 진원생명과학을 보게끔 하는 이슈가 아니라면, 천천히 이런 식으로 좀 계단식으로 올라가줄 가능성이 굉장히 높다고 보여져요. 그렇기 때문에 가장 먼저 중요한 것은 전저점을 지켜주던지 아니면은 저점을 높여주던지 이 두 가지가 필요한데, 사실 제일 좋은 건 저점을 높여주는 게 제일 좋죠. 그게 안 되면은 사실 이제 저점을 지켜주고, 쌍바닥을 만들어주는 요런 것도, 쌍바닥 얘기 많이 들어보셨죠? 실제로 오늘 이제 유바이오로직스라는 종목이 보시면은 전저점이었죠. 그래서 여기서 이렇게 저점을 높여가려나 라고 했는데 깼다가 전저점 반등을 준 것처럼 진원생명과학도 욕심 같아선 이렇게 좀 지지 구간을 좀 대각선 위로 우상향하게 만들어주는 게 제일 좋은데, 아니라면 이렇게 또 2만 얼마죠, 여기가 15,000원 구간, 그리고 요런 구간에서 좀 전저점 반등이 아니라 저점을 높여가는, 그리고 갭이 있기 때문에 요 구간을 좀 무임승차까지 해주는, 제일 중요한 건 25,000원 위로 들어 올라서는 게 제일 중요할 것이고, 결국 만약에 요 갭 구간에서 머문다면 충분히 이 위로 갈 수 있는 기대감을 또 보여줄 수 있는 구간이기 때문에 첫 번째로는 요 윗구간까지 올라태운 것, 즉 그러니까 예전 저점이죠. 이렇게 반등 주고 반등 줬던 그 저점까지 다시금 이렇게 올라와 주는 흐름이 일단 제 1차적으로 제일 중요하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그러면은 결국 이 지금 굉장히 고통스러운 시간을 보냈던 이 구간 어떻게 돼요? 개미들 신나게 털어먹고 물량 싹 받아서 다시금 올라가 주는 그런 형국이 되겠죠. 이런 흐름이 사실 가장 현재로서는 긍정적인 부분이기 때문에 그렇게 좀 우리가 기대를 해보자 라는 부분을 좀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사실 뭐 바이오가 좋냐? 좋지 않죠. 그렇게. 반도체가 좋냐? 그렇게 또 좋지 않죠. 뭐 2차전지가 좋냐? 또 그렇게 또 좋지 않죠. MLCC 오늘 관련주도 올라갔는데 이것도 거의 뭐 몇 개월 만에, 사실 MLCC가 작년에 이제 되게 좋다, 뭐 전자기기에 들어오는 다 좋다라고 했는데 결국 반응을 뜬금없이 시장에서 뭐 아무 이슈가 없으니까 반응해줬던 것처럼 우리도 뭐 본연의 가치가 드러나면 더욱 좋겠습니다만 그래도 아니라면 뜬금포도 우리가 좀 기대를 해보자. 소 뒷걸음질 치다가 한번 얻어 걸릴 수도 있는 거 아니겠습니까? 그죠? 저희 텔레그램은요, 허브경제 픽 요 사진 누르시면 바로 입장 가능하니까 들어오셔서 장중에 내용도 받아보시고 뭐 허브리핑도 매일매일 요청 주시면 드리고 있으니까 받아보시면 좋을 것 같고요. 2022년 첫 이벤트 저희 진행을 하고 있습니다. 지금 사실 요번 주가 굉장히 힘든데 또 굉장히 진부한 표현이지만 굉장히 중요한 또 공포에 사서 환희에 파는, 그런 또 투자 대가들이 몸소 경험해준 굉장히 좀 안정적인 투자 방식이지 않습니까? 그래서 기업 본연의 가치로 인해서 주가가 밀린 게 아니라면 충분히 저평가 구간에서 싸게 매수할 수 있는 기회이기 때문에 저희 허브경제TV가 준비한 포트폴리오로 한번 저평가 구간에서 누구보다 싸게 보다 안전한 구간에서 분할 매수하시면서 주식 투자 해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상담 필요하신 분들은요, 1644-1873으로 전화 주셔도 좋고 채널톡 누르셔도 되고 HBTV 천사 누르셔가지고 누르셔서 상담문의 남기셔도 되십니다. 편하신 걸로 해보시면 되시니까 저희가 또 편하게 있는 그대로 상담 다 드리고 있으니까 도움 필요하신 분들은 이번 이벤트 기회 꼭 한번 잡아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오늘 하루도 굉장히 수고 많으셨고요. 저도 내일 이 시간에 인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